자, 다음 주어진 유리식을 간단히 하면, 자, 1 플러스 x 마이너스 1분의 1 분의 x. 그러면 분모부터 정리하면 x 마이너스 1로 통분할 수 있죠. 그러면 x 마이너스 1 플러스 1 약분되고 이 값이 x 마이너스 1분의 x 분의 x입니다. 그러면 이때 이 x끼리도 약분할 수 있죠. 그래서 1, 1 곱하고 이렇게 곱한 게 분모, 분자로 가니까 이 값이 x-1입니다. 자, 번분수를 계산할 때 a분의 b분의 c분의 d다. 그러면 안에 것끼리 곱한 거 bc분의 바깥끼리 곱한 거 a분의 d, ad라고 쓸 수 있죠. 그리고 이때 이 b와 d에서 혹시 같은 인수가 있으면 약분할 수 있습니다. C하고 A에서도 혹시 약분할 게 있으면 약분이 가능한 거죠. 그래서 이때 위에 x가 약분이 가능하고 남는 식은 x-1, 1번이 정답이 되겠네요.